짠짠! 안녕하세요. 저는 장인강입니다. 이거 주리안이 선물해 줄 건데 한국에 꼭 가볼 곳이 있다고 해서 오늘 여기 와봤어요. 저랑 같이 가볼래요? 와우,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따뜻한 느낌 드네요. 인테리어도 그렇고 환경을 생각한 제품도 맞는 것 같아요. 와, 여기 보니까 버려진 것들을 재활용해서 이렇게 꾸며놓았네요. 어? 아, 여기 빗물 받아서 재활용한대요. 와, 건물 자체가 친환경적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오, 어? 지하에서도 무슨 행사 하나 봐요. 나랑 같이 가볼래요? 와우, 여기 플리마켓이네요. 백투쉐 되세요. 여기 옷도 많고, 와, 제품도 많네. 근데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?
네, 지금 지하 공간에서는 광고 촬영이나 협찬 후에 다시 판매할 수 없는 제품들을 모아서 플리마켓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백투쉐어를 통해서 기부하셨던 물품들을 진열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전시회를 하기도 합니다. 이렇게 복합적인 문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
음, 팔 수 없다고 입을 수 있는 옷을 와, 폐기하는 것보다 이런 저렴한 가격에 팔면 얼마나 좋아요. 하, 저도 하나 골라볼까요? 음, 뭐가 좋을까? 오, 이거. 와, 이거 중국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 중국 사람들은 이런 화려한 디자인 좋아하거든요. 예, 감사합니다. 와, 주리안이 소개해준 대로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매장이네요. 중국어 중에 有福同享이라는 말이 있는데요. 서로 좋은 일 권하라는 뜻이에요. 저도 친구들한테 많이 알려줘야겠네요. 따뜻한 마음 남는 저 장유한은 핫디스트입니다.